지역대학의 미래로 달려가는 달려라 유니버스. 오늘의 목적지는 비행, 비행입니다.
어.
네, 이제 항공특성화대학의 저력을 보여주는 경운대학교로 가볼까요?
네, 함께 가볼까요? 하나, 둘, 셋, 달려라 유니버스!
달려라 유니버스!
잘 맞아야 되는데.
안 맞네요. <laughs>
오늘은 뭔가 좀 다릅니다.
어, 그래요?
네, 기대하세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십니까.
어이구.
저희 옆에 서도 되죠?
아이고.
물론입니다.
오, 아니 이게 진짜 무슨 일이에요?
역대급 아니에요, 완전?
그러니까 혹시 저희 뭐 마중 나오신 거예요?
네, 맞습니다. 환영합니다. 오늘 저희가 달려라 유니버스 안전하게 모시겠습니다.
아우, 대접받으셨네요.
공항 안에 들어온 느낌이었어요.
어. 아니, 근데 저희 어디로 모셔지나요?
오늘 목적지는 비행, 비행입니다.
아,
비행.
비행.
이야, 의미가 있습니다.
하늘을 나는 비행.
아니, 철원 씨, 그렇게 비행기 비행기 하더니 드디어 비행기를 타네요, 저희가.
네. 저는 벌써 지금 비행기 탑승하고 지금 하늘 위로 나르는 느낌이에요.
아, 벌써 이륙했어요, 혼자?
네.
아, 오케이.
아, 그러면 잘 됐다.
네.
오늘 역대급 오프닝이니까 여기 계신 분들이 저희와 함께 구호 한번 외쳐보시면 어떨까요?
좋습니다.
구호가 달려라 유니버스거든요. 가능합니까?
네, 가능합니다.
자, 그러면 이제까지 볼 수 없었던 오프닝 달려라 유니버스, 지금부터 힘차게 시작! 달려라 유니버스!
유니. 잘 맞네요.
출발합니다.
어, 좀 다를 것 같은데요?
어, 여기는 강의실이 아닌데?
어?
여기는 어딜까요?
아니, 잠깐만요.
어, 비행기! 오!
아!
비행기!
아, 대박!
아, 진짜 하늘을 날고 있는 것 같은데요?
잠시만, 탑승해야 돼요. 올라와요. 그런 느낌이죠.
어?
오! 타봤어요.
오!
<laughs>
야, 날고 있다!
날개에 붙어 있어요, 지금.
혹시 여기는 무슨 학과입니까?
저희는 항공운항학과입니다.
자, 항공운항과를 소개합니다.
항공운항.
상당히 멋있습니다. 약간 조종사 같은 진짜 느낌.
맞아요. 네, 맞아요. 아니, 그러면은 이 학과를 나오면 조종사가 되는 건가요?
네,
네, 맞습니다. 어, 이제 우리 학과 같은 경우에는 이제 비행 이론을 따로 공부하고 일, 이 학년 때는 시뮬레이터를 통해서 이제 실습을 하고 삼, 사 학년 때는 이제 전남 영암에 비행 훈련장이 따로 있습니다. 어, 단발기랑 다발기를 보유하고 있기 때문에 거기 가서 실무 실습을 통해서 어, 이제 조종사가 되기 위한 기본 자질을 배우고 있습니다.
아니, 근데 비행기 타면 왜 방송 나오잖아요. 기장님들이 막 영어도 하시고 그러던데. 어, 영어도 좀 중요할 것 같거든요.
아, 네, 맞습니다. 실제 항공 서비스는 이제 대부분 영어로 이루어지다 보니까 조종사에게 영어 공부는 아, 어, 이제 아무래도 필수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리고 또 이제 조종사가 되기 위해서는 이피티에이라고 이제 어떤 자격증, 이제 자격을 갖춰야 되기 때문에 학과 수업이 개설돼 있고 따로 이제 개인적으로 공부를 하고 있습니다.
음, Can you speak English?
어, yes, I can.
어, 그러면 인터
뭐라고요? 관제사하고 소통을 하려면 정말 필수죠.
그럼요. 근데 우리 학과 나오면 이제 좀 오락가락하지 않을 것 같아요.
승객의 생명이 달린 문제니까.
확실한 꿈을 가지고 날아갈 것 같거든요.
네, 맞습니다.
어떤 비행사가 꿈입니까?
어, 저는 일단 저는 군 조종사를 꿈꾸고 있어서 어, 일단은 대한민국 국민을 안전하게 지키는 그런 조종사가 되고 싶습니다.
선배님은 군 쪽이지만 저는 민항을 생각하고 있어서 민항공사. 그래서 저는 네네네.
민항? 민항?
실제 아시는 뭐 제주에어.
민항이요.
민간 항공사.
아,
부끄럽네요.
많이 부끄러워요. 민항 말고 민항이요.
한글도 어렵네요.
저는 어떻게 했어요? 아, 민항항공사.
네네, 맞습니다.
아, 근데 꿈이 확실해서 너무 좋았어요.
그러네요.
그러니까 공군사관학교를 나오지 않아도 조종사가 될 수 있는 길이 있네요.
네.
네.
자, 오늘 수경 씨의 안전은 제가 책임질게요.
진짜요?
김철원 기자.
아, 잠깐, <laughs> 잠깐만요. 좀 불안한데요? <laughs> 믿을 수가 없는데.
믿어보세요.
아, 좀 찝찝한데요?
전적으로 믿으세요. 어, 잠시만.
아, 또 승객이 기다리고 있네요.
학생 같은데?
때마침.
달려라 유니버스 출발하겠습니다.
여기버스는 비행, 비행.
아, 영어도 해야죠.
그렇죠.
그쵸.
아, 편집이 됐네요. 잘 받아주시네.
그러네요.
네.
아니, 근데 무슨 과예요?
저희 그 항공교통물류학과입니다.
항공교통물류학과 어떤 학과일까요?
이제 항공교통 그리고 항공물류 두 가지로 이제 트랙이 나눠지는데, 네, 항공교통 같은 경우에는 이제 저희가 흔히 아는 항공교통관제사 그리고 뭐 항공운항관리사 이렇게 빠지는 거고요.
아,
그리고 항공물류 같은 경우에는 이 스마트 물류를 이제 접합해서 이제 그런 쪽으로 빠지는 걸로 알고 있습니다.
스마트 물류라면 어떤 거예요?
이제 뭐 스마트 물류라고 하면 이제 빅데이터를 활용해서 이제 여러 가지 데이터를 통해서 이제 물류를 어떤 방향으로 이제 이끌어가야 될지 예측하는 그런 물류를 저, 일- 일컫는 걸로 저는 알고 있어요.
항공교통물류학과에 들어오려면 좀 어떤 역량을 갖추면 도움이 될까요?
첫 번째는 이제 항공 관제사가 되기 위해 자격증을 취득하는 게 이제 일단 우선시 돼야 되고, 일단 관제를 할 때 이제 영어로 이제 조종사들과 관제사들이 소통하기 때문에 영어 실력이 영, 영어 실력이 바탕이 돼야 될 것 같아요.
네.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 들어서면 더 많이 수요가 또 창출될 테니까 굉장히 좀 제가 볼 때는 좀 미래를 선점하지
네네. 네네.
오, 맞아요.
않았나. 네.
내다봤어요, 지금.
우와, 진짜 비행기다.
와.
보이죠?
아니, 창원 씨, 저희 차에서 몇 번 봤었잖아요. 근데 또 이렇게 가까이서 보니까 엄청 크고 다른데요?
오랜만에 진짜 친구 만난 느낌.
어.
금방이라도 날아오를 것 같네요.
어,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음식 냄새가 나네요.
드셔보실래요?
어, 진짜는 아닌 것 같아요.
아, 기내식이에요.
아, 먹으면 좀 안 될 것 같은데?
네.
<laughs>
아, 근데 지금 딱 보니까 저는 감 왔어요.
먹을 수 없었어요.
스튜어디스 학과. 맞죠?
어, 네, 네, 맞습니다. 저희는 항공서비스학과입니다. 항공승무원을 꿈꾸는 학생들이 기내에서 제일 중요한 건 승객의 안전과 서비스잖아요. 그래서 그것을 책임지고 담당하며 공부하는 곳입니다.
아니, 그러면 항공서비스학과에서는 어떤 걸 배워요?
네, 저희 경운대학교 항공서비스학과에서는요, 항공승무원이 갖춰야 할 전문적인 자질 양성을 위해 항공서비스를 중점적으로 배우고 있습니다.
오, 딱 보니까 지금 현장에서 진짜 실질적으로 이루어지는 실습들을 하니까 이게 학생들 입장에서는 굉장히 좀 피부로 더 와닿을 수밖에 없을 것 같아요.
어, 네, 맞습니다. 일단 저희 학교는 지금 저희 있는 여기 보잉 칠육칠 실제 항공기에서 현장감 있는 실습을 할 수 있는 게 가장 큰 장점이고, 또 이에 더불어서 저희 교수님들이 진짜 경력이 엄청나시거든요. 경험을 살려서 수업을 해주셔서 저희는 더 도움이 되는 것 같습니다.
재밌고 경험을 살려주실 혹시 교수님께서 바로 또, 와.
아, 이분이군요. 예, 예, 예.
네. 진짜 인기가 좋으시네요. 이런 거 보면 사실 그 과의 분위기가 느껴지거든요. 항공 서비스 학과라고 하면, 어, 내가 관심은 있는데 이건 뭐, 뭐 어떤 역량을 갖춰야 되지? 많이 물어볼 것 같아요.
네, 저희 항공서비스학과는 사람들을 상대하는 직업이기 때문에 사람 만나는 것을 좋아하고 그리고 서비스 마인드가 몸에 배어 있다면 누구나 도전할 수 있는 그런 전공입니다.
이 항공서비스과를 졸업해서 승무원 말고도 다른 직업들을 가질 수가 있나요?
음.
네, 물론입니다. 저희 학생들은 항공승무원, 지상직 승무원 외에도 인천공항공사, 김포공항, 김해공항, 대구공항 실습을 나가고 있고요. 이를 통해서 공항 서비스직 전반으로 취업을 하고 있습니다.
학생들이 꿈의 날개를 달고 있어요.
네. 승무원이 아니더라도 지상요원으로도.
오, 진짜 그냥 비행기 탄 기분이다.
자, 잠깐만요. <laughs> 아니, 이게
아, 또 왔어요.
어, 여기서 나와요, 이게?
갑자기 오늘 왠지 없다 했어요.
아니나 다를까.
아, 갑자기.
뭐 맛있게 먹어라 이런 거 아니에요?
진상고객 응대법을 배우고 교수님으로부터 합격점을 받아라.
아니, 이게 지금 뭐 저 어린아이도 아니고 이거 아, 좀 많이 주시든지 아니면 메뉴 좀 바꿔주세요. 아니, 저는 까르보나라. 까르보나라가 지금 필요해요. 까르보나라. 까르보나라!
이런 분들 있어요.
까르보나라!
아, 진짜 철하시잖아요.
아, 실제로 있더라고요.
네네.
진상, 진상. 아, 진짜 저런 진상을 만나면 교수님 대체 어떻게 해야 됩니까?
어, 모든 고객님들은 나름의 이유는 다 있으시기 때문에 그 이유를, 이유와 감정을 먼저 살펴보고 그리고 나서 저희가 대신에 해드릴 수 있는 대안을 제시해 드리는 것이 가장 올바른 방법이라고 생각합니다.
화이팅!
아, 고객님 실례합니다. 뭐 불편하신 거 있으세요?
담당자야?
아, 네, 맞습니다.
아니, 까르보나라 주세요, 까르보나라.
아, 식사가 마음에 안 드셨어요.
안 되니까 제가 요청을 드렸잖아요.
아, 정말 죄송합니다. 저희 지금 기내에는 말씀 들으셨겠지만 까르보나라가 따로 준비가 되어 있지 않기 때문에 라면은 어떠세요? 라면.
아, 무슨 라면인데요?
우유라면요.
아, 진짜. 아, 그거라도 줘요, 그러면.
아, 우유라면 괜찮으시겠어요?
아, 빨리 줘요. 안 뜨겁게 해줘요.
아, 네, 고객님, 알겠습니다.
안 맵게.
아니었는데 안 뜨겁게 해달라고.
정말 죄송합니다. 바로 준비해드릴게요. 아니, 교수님, 어때, 어때요? 좀 성공한 것 같은데요?
네, 감정 응대 잘 해주셨고 대안 제시까지 성공하셨습니다.
네. 아, 성공! 우리 진상 선생님은 어떠세요?
어, 진상 고객님도 만점 드리겠습니다.
네. 만점!
진상 고객으로 만점이요?
진상 고객으로 만점인가요?
그 만점이 그다지 기분은 좋지 않네요.
연기니까요. 네네. 비행하면 안전을 빼놓을 수 없잖아요.
맞아요. 그래서 저희가 지금 여기에 왔잖아요.
무슨 관련이 있어요?
일단 가보면 알아요.
일단
네, 일단 고. 안녕하세요.
교수님 혹시 여기가 그러면 안전과 관련이 있는 학과입니까?
아, 예. 정확히 찾아오셨습니다. 저희는 국민을 재난과 산업재해로부터 보호하는 방법을 교육하는 안전방재공학과입니다.
안전방재공학과 만나볼까요?
안전방재공학과는 예를 들어 재, 재난관리할 때 예방 대비도 굉장히 중요하지 않습니까? 이게 사전에 이런 재난이 발생하지 않도록 하거나 발생하더라도 피해를 줄이기 위한 사전 대응 중심의 활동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 또 산업안전 또한 안전사고가 미리 발생하지 않도록 평소에 안전관리를 하고 사고를 예방하는 이런 쪽이 또 산업안전 쪽이거든요. 그래서 그 예방과 대비 중심의 이런 분야가 안전방재라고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학과 자랑은 뭐 안전하게 안 하셔도 됩니다.
네네.
<laughs> 파이팅 넘치게 하셔도 됩니다. 네.
경운대학교는 국가에서 지정한 바로 재난관리자 또 산업안전관리자 전문 교육기관입니다. 그래서 공무원분들이나 산업체 안전관리자분들 저희가 정규직 교육하고 있는데 학생들 또한 이런 교육과정을 사전에 이제 그 체험하고 교육을 받아서 실무 역량을 강화할 수 있고요. 또 저희가 이제 자랑할 게 국내 최초로 이 게임을 통해서 재난 속 상황을 해결하는 이런 게임 기반의 교육과정을 만들어서 지루하게 듣고 또 기억 끝나면 다 잊어버리는 것이 아니라 게임을 통해서 재난 상황에 대응하는 방법도 이제 습득할 수 있는 이런 체계도 만들어졌습니다.
오.
또 마지막으로 한 가지 더 말씀드리자면 저희 이 재난안전 분야에 일하는 기업들과 저희가 클러스터를 형성했어요. 그래서 안전방재공학과를 졸업한 학생들은 모두 백 퍼센트 그 관련 협력 기업들의 졸업 후 취업이 되도록 다 약정이 되어 있습니다.
꼭 취업에 있어서도 안전이네요.
백 퍼센트 취업이네요.
오늘은 이 비행편에서 착륙하고 싶지 않아요.
맞아요. 많은 학생들을 만나봤잖아요.
네.
만나보니까 정말 하늘을 향해서 날고 또 꿈을 향해서 비상하는 모습이 아, 보이네요.
아니, 하늘에 우리 학생들의 꿈이 바로 그려지잖아요.
네. 맞아요.
특히나 대구 경북 통합 신공항이 생기면 수요가 더 많아질 거고 여기서 꿈을 마음껏 키우고 있는 우리 학생들이 역량을 마음껏 펼칠 날이 멀지 않았어요.
멀지 않았어요.
음.
그래서 저희의 다음 행선지는 어디일까요?
어딘지는 모르겠지만 저희도 우리 학생들처럼 늘 준비하면서 꿈을 한번 키워보자고요.
네? 아, 맞아요.
자, 끝으로 한번 외쳐볼까요?
달려라!
유니버스!
빵!
또 만나요.
<laughs>